만성통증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삼 개월 이상 지속되고 어, 특별한 원인 없이 지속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허리에 만성적으로 통증이 있다 해서 허리 부위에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만성통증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성통증은 그 자리를 만지지 않아도, 자극을 주지 않아도 아픈 것입니다. 그것을 자발통이라 스스로 일어나는 통증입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그냥 아픈 것이죠. 그리고 그 시기도 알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통증 자체가 아주 심합니다. 통각이 아주 과민한 겁니다. 세 번째, 만성통증이 심해지면 스치는 감각인데 그것이 마치 통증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옷을 입기도 힘들다, 또는 다른 사람이 손을 갖다 대기만 해도 힘들기 때문에 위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증상을 이질통이라고 그럽니다. 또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 부위가 화끈거리다고 하는 분도 있고, 더 심해지면 차갑게 느껴지는 이런 자율신경계 변화도 올 수 있습니다. 총괄적으로 말하여 만성통증이 오게 되면 예측하지 못한 통증이 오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힘이 쭉 빠지고 우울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 특히 감정뇌하고 연결된 부분이 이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와 유사한, 어, 어, 만성통증에 대한 최근, 어, 연구를 보면 현재는 말초신경의 에, 과민화라고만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중추신경 일부인 척수신경, 더 나아가서 뇌하고 관련이 있을 것이다 하고, 어, 밝혔습니다. 이 연구진이 밝힌 바로는, 어, 암과 같은 질병에 걸리게 되면 말초신경이 손상이 되면서 이와 관련된 대뇌 피질에도 이상이 오더라. 그래서 대뇌 피질에서 특정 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신경세포 세포 사이를 잇는 신경 시냅스의 연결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이런 연결 방식이 바뀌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자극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만성통증은 대뇌 신경들 간의 시냅스의 연결 상태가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조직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허리가 아프다 해서 허리에 만성통증이 온 경우는 허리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신경 간의 연결 통로가 회복이 돼야만 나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성통증을 어깨가 아프다 해서 어깨만 치료하려고 하면 환자는 어깨를 분명히 치료했는데 낫지 않고 치료자도 힘듭니다. 그래서 어, 몸 전체적인 어, 모드를 치유 모드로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통증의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서 씨티나 엠알아이나 다양한 검사를 하는데, 어, 검사를 많이 하면서 더욱 쉽게 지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현재 만성 통증을 알 수 있는 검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검사를 하고도 그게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만성 통증을 의심해보고 원인을 계속 찾기 위한 검사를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도움이 되는, 어, 것은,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게 상당히 힘든 이야기인데요. 환자분들은 통증만 낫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통증이 나으려고 하면 신경회로가 다시 재생이 돼야 되기 때문에 통증만 낫겠다는 생각을 가지면 계속적인 검사와 치료를 하면서, 어, 힘들 것입니다. 통증이 어느 정도 있, 있는 것을 인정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통증을 관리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일반 환자분들이 지쳐서 오는 경우는 이런 경우입니다. 통증이 있어서 검사를 했고 검사를 해서 치료를 했는데 치료 효과가 별로 없어서 실망하게 됩니다. 또 통증이 자발통으로 자기도 모르게 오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또다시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거기에 대해 치료를 하는데 치료를 해도 별 효과가 없는 거죠. 이런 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점점 치료에서 멀어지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검사를 했다면 어느 정도 통증을 관리할지 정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으며, 계속적인 검사를 하는 것은 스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통증만 낫게 해달라고 병원에 가서 호소를 해도 통증이 나으려면 통증과 관-, 만성 통증과 관련된 신경회로가 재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꼭 인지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통증 치료를 시작하면 좋은 경과를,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